내손안에동화극장. 팡팡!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희쌤,
라니쌤이에요.
오늘은 이야기로 떠나는
그림책 시간이에요. 이야기야 나와라 팡팡!
이야기야 나와라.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케이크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케이크는 안나의 오빠 조가 만든 케이크.
뭐? 안나의 오빠 조가 만든 케이크? 아유, 필요 없다. 도대체 조가 만든 케이크가 뭐지? 조는 누구고 안나는 또 누구야? 아, 정말 궁금하다.
안나와 조가 궁금하시군요.
그래, 넌 누구니?
저는 그림책 나라 요정이에요.
아, 요정. 그럼 조가 누군지도 알겠네.
그럼요. 그럼 저랑 같이 안나와 조를 만나러 가볼까요?
그래, 빨리 가보자.
네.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케이크. 빨간 콩 출판, 가이아 구아스티 글, 클레망스 페니코 그림. 안나는 아주 귀엽고 예쁜 아이예요. 잘 놀고 잘 자고 오빠 조가 놀아주면 신나게 웃어요. 그런데 한 가지, 음식을 잘 먹지 않아요. 먹더라도 아주 조금만 먹어요. 걱정하는 부모님을 보며 조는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기로 했어요. 그래서 조는 씩씩하게 마을로 내려가 이웃들에게 도움을 청했어요. 아마나타 아주머니는 비료를 뿌린 적이 없는 밀밭에서 거둔 밀가루를 주셨어요. 맞은편에 사는 드니 아저씨는 깨끗한 풀을 먹고 자란 젖소에게서 짠 우유로 만든 버터를 주셨어요. 하리마 아주머니는 달콤한 꿀을, 이삭 아저씨는 고소한 아몬드를, 나타샤 아주머니는 달걀을 주셨죠. 마지막으로 쌍둥이 아저씨께서 건강을 지켜주는 효모를 주셨어요. 조는 지금까지 있던 케이크와는 전혀 다른 케이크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케이크를 말이에요. 조는 오븐에 케이크를 넣고 기다렸어요. 드디어 조가 케이크를 식탁 위에 올려놓자 안나의 두 눈이 반짝반짝 빛났어요. 잠깐! 맛있는 케이크에 딱 한 가지 부족한 게 있었어요. 과연 무엇일까요? 안나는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케이크를 먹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도대체 안나는 케이크를 먹었다는 거야, 안 먹었다는 거야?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케이크에 딱 한 가지 빠진 게 뭐냐고?
여왕님, 그것은 도서관에 가서 확인해야죠.
도서관?
네.
아유, 지금 궁금한데. 아우, 짜증나, 짜증나.
아우, 여왕님, 여왕님. 여왕님이 짜증내시니까 저랑 같이 재밌는 만들기를 해보실까요?
만들기?
네.
난 만들기를 좋아하는데.
오! 클레이로 여왕님이 좋아하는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어보는 거예요.
클레이로? 더군다나 맛있는 케이크까지? 뭐 하는 거야? 빨리 만들러 가자!
좋아요.
준비물: 색 클레이, 빈 용기, 조각칼. 안 쓰는 빈 용기를 위에 클레이로 덮어줄 거예요. 선생님은 딸기 케이크를 만들고 싶어서 핑크색으로 용기를 덮어봤어요. 꼼꼼하게 모두 다 덮은 후에 매끄럽게 만져주세요. 케이크 몸통이 완성됐으면 이제 예쁘게 꾸며줄 거예요. 먼저 하얀색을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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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주세요. 이 긴 클레이는 선생님이 예쁜 띠로 변신하게 할 거예요. 자, 길게 됐으면 이제 붙여볼까요? 테두리를 동그랗게 붙여주세요. 하얀색 클레이가 다 됐다면 더 얇게 길게 길게 해서 옆에 예쁘게 물결 무늬로 띠를 붙여주세요. 선생님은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려고 이 케이크 위에 이제 맛있는 과일을 얹을 거예요. 자, 제일 먼저 보라색으로 동글동글 작은 동글동글 어떤 과일일까요? 그래요. 보라 과일 포도예요. 초록 잎사귀에 조각칼로 예쁘게 이렇게 잎맥도 그리고 이번엔 주황색 콕콕콕 찍어서 예쁘게 이파리를 달아주고 역시 조각칼로 이파리에 이렇게 예쁘게 해준 후에 노란색 바나나, 그리고 초가 있어야 되겠죠. 초는 한 개만 준비할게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다른 과일들을 얹어도 좋고요. 선생님은 미리 준비한 오렌지 한 개 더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맛있는 케이크 완성!
동화도 듣고
맛있는 케이크도 만들었으니까 이제 그만 인사할까요?
좋아요.
친구들 안녕!
친구들 정희쌤,
라니쌤 팡팡!